최근 들어서 또 뉴스를 키다 보면요, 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오늘 또 관련주들이 서로 다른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하는데 전체적인 움직임은 어떤가요?
예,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정치와 연결되어 있죠. 제 정치나 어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곳이나 이런 방송에서는 별로 언급드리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화천기계는 대표적인 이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 관련된 종목으로서 이제 언급을 드리는데요. 아무래도 정치도 경제로 연결되는 것도 있지만 주식시장에서도 강하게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 화천기계라는 종목이 회사를 자체를 보게 되면은 뭐 법무부 장관과 회사의 감사가 뭐 이제 미국 버클리대 법무부 뭐 동문이다. 정치 테마주는 대부분 이래요. 뭐 동문이다, 뭐 같이 교회 다닌다라는 <laughs> 종목으로, 예, 그런 거나 이런 걸로 좀 강한 상승하는데 좀 주식시장이 좀 비이상적인 시장인 것도 맞거든요.
밥 한번 먹었다, 뭐 이런.
하지만 이거의 이슈가 아니라 화천기계라는 종목이 가장 그래도 관심 있게 봤던 거는 주가의 상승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추세거든요. 왜냐면은 이슈나 시장에도 뭐 실적이나 테마 이런 것도 좋지만 가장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데 가장 제일 좋은 거는 이 추세라는 건데, 추세가 그렇게 죽어있는 종목이 아니었어요. 7, 8월 때도 그렇게 망가졌을 때도 관련 종목이 강한 상승이 나왔던 거는 추세도 살아있었지만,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일본 관련해가지고 공작기계 관련해서 국산화 관련된 수혜 종목으로 많이 언급이 됐던 종목이고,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많이 언급했던 것 중에 하나가 상한가 갔던 종목들은 그래도 적어도 짧으면 일주일, 길면 한 달 동안은 그래도 관심 종목에 넣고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은 게 언제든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종목이거든요. 화천기계도 보시게 되면 오늘 상한가를 기존에도 두 번이나 갔던 종목이에요. 세 번까지죠, 어제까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상한가를 여러 번 갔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었고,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고, 또 하나는 시총 자체가 950억밖에 안 돼요. 소형주이기 때문에 변동성도 크다라는 건데, 결국은 일정, 이것도 결국 일정이었거든요. 법무부 장관이 <laughs> 결국 후보 청문회가 어저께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결국은 어제 그 이슈가 강했기 때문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지만, 결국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록하고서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에는 아무래도 이제 일본 관련 공작기계 관련된 종목에 의해서 주가의 방향성이 많이 움직이고 등락을 보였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 또 하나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에 대해서 관련된 종목이 또 테마가 엮였기 때문에 주가의 방향성은 계속 이 두 개의 테마로 많이 움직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종목은 결국은 법무부 장관이 후보가 완전하게 뭐 통과가 된다고 하면은 주가가 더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지만, 지금 다른 이제 야당에서 이제 결국은 이런 되게 지금 많이 보이콧도 하고 청문회를 열고 하고 막고 있잖아요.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정치적 이슈에 의해서 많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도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또 하나는 관련된 중에서는 이제 삼보산업, 여기도 이제 관련된 종목이긴 한데, 기존에 항상 뭐든지 종목 같은 경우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이 종목도 이제 조국 관련 테마주로 좀 엮여 있는데, 결국은 이 테마주 같은 경우 대장, 아까도 이제 아시아나 그룹 얘기했을 때도 금호산업으로 제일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결국은 조국 테마 관련된 종목에서는 화천기계가 지금 그 테마주에서 대장 지금 섹터를 대장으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다른 종목을 보시고 대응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큰 흐름에서 바라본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화천기계를 가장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화천기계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많이 좀 밀리고 있거든요. 결국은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 가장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 수익 실현이라는 게 못 하시게 되면은 계속 미뤄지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수익 구간이 더 컸다라고 생각하셨던 분이 수익이 줄면 사람들이 욕심이란 게 있거든요. 미련이란 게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부분 매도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는 게 좋고, 신규 진입 같은 건 항상 이런 이평선 부분이 갭이 있게 나오게 되면은 이 갭이 띈 부분에서는 대응하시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주가는 언제든지 이평선 부근으로 회귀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갭이 뜬 종목에 대해서는 분할 매수 접근으로 방식이 되거나 항상 매수는 비중을 적게 대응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다시 한번 이평선 부분까지 내려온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슈가 아직도 살아있다고 하면은 이평선 부분에서 언제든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화천기계 보시면서 관련된 섹터들, 관련된 이제 테마주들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